안녕하십니까. 국민의소리TV 이수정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선불식 할부거래업자의 자본금 증액 상황을 최종 점검한 결과 자본금 십오억 원 미만 상조업체 소비자 규모는 약 이만 이천 명으로 이는 전체 상조 소비자 오백사십만 명의 약 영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공정위는 자본금 요건 미충족으로 등록이 말소되는 상조업체의 소비자에게는 지난해 사월 시행한 내상조 그대로 서비스를 확대 시행함으로써 소비자 피해를 선제적으로 원천 차단할 계획입니다. 개정된 할부거래법에 따라 모든 상조업체는 올해 일월 이십사일까지 자본금을 십오억 원으로 증액해 시도에 다시 등록해야 하며 이를 시행하지 않을 경우에는 등록이 말소됩니다. 상조업체의 등록이 말소되는 경우 소비자는 은행 또는 공제조합으로부터 자신이 낸 돈의 오십 퍼센트를 피해 보상금으로 지급받을 뿐 나머지 금액을 상조업체로부터 돌려받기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 당시 등록된 상조업체 총 백오십사 개 가운데 자본금 십오억 원 미만인 업체는 백삼십일 개, 소비자 수는 약 백칠십만 명이 넘어 대규모 폐업과 소비자 피해가 우려되었습니다. 공정위는 자본금 미충족 업체를 대상으로 현장 조사와 유관기관 합동 점검 등을 통해 자본금 증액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간담회 워크숍 등을 통해 조속히 자본금을 증액할 것을 지속적으로 유도했습니다. 특히 영세 상조업체들에게는 타업체와의 합병과 조합 형태 등을 운영 방식 등을 안내함으로써 폐업이나 말소로 인한 소비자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이천십구 년 일월 현재 피해가 예상되는 소비자 수는 이만 이천 명으로 이천십팔 년 삼월에 백칠십만 명에 비해 백육십칠만 명 이상 감소했습니다. 소비자는 자신이 가입한 상조업체가 등록이 말소되는 경우 내상조 그대로 서비스를 적극 이용해 피해를 최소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상조업체 가입 이후 주소지가 변경되었다면 상조업체가 등록 말소되더라도 은행이나 공제조합으로부터 피해보상금 지급 통지서를 우편으로 전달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자본금 증액을 완료해 재등록 절차만 남아있는 경우라면 등록을 말소하는 것이 오히려 소비자 피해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개별 상조업체 상황을 지자체와 신속하게 공유해 법 집행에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수정입니다.